안 뺐대.
안녕하십니까, 국빵이. 아, 네, 오늘도 천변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우리 팔십육 형님들하고 같이.
야, 이렇게 하는 거야? 어. 이거 이걸 주고 뛰어?
여기. 아, 얼른 앞으로 와서 인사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회장입니다.
장부사가. 자, 그 다음에
안녕하십니까, 오경감입니다.
오경감님. 아, 오늘 특별 게스트. 오늘 임채소님.
안녕하십니까, 임채소. 어? <laughs>
<laughs> 이거 이대로 다 올라가니까.
임채소.
임채소입니다.
아, 이렇게 팔십육 형님들하고 호랑 형님들하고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호랑이란 화이팅! 하시면 돼요.
네. 운동하고 땀 흘리면 너무 개운하더라고.
어, 그 좋죠.
어, 그 개운함 때문에 나도 한 번씩 땀을 빼고 싶어서 막 운동하고 하긴 한데
주변에 하시는 분 계시면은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은데.
시간대가 안 맞아.
예.
친구 한 명이 하긴 하는데 너무 시간대가 안 맞아 보니까
예.
야, 이제 토요일날 주말 뛰면 되는 거야.
그죠?
응? 시간이 없다.
그래, 토요일 저녁 때마다 뛰면
다 핑계야, 핑계. 비겁한 변명입니다.
솔직히 하루에 한, 한 시간도 투자 안, 하, 안 하면은 그냥 안, 안 해도 되는데.
야, 그건 카보나야?
어떤 거요?
이거 신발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, 그냥.
그냥 신발이야?
예, 런닝화.
단련된 근육이라 확실히 잘 뛰네.
<laughs> 역시, 역시 우리 채,
나는 계속 밖에서 일을 하니까 땀 흘리면서.
그러니까 체력이 좋아.
채소로, 채소로 단련된 근육.
최소로 단련된 근육. 실전, 실전 압축 근육.
<laughs> 오늘, 오늘 모자도 채소 색깔로.
<laughs> 그것이 나의 마술 양배추 같은 색깔이지.
<laughs>
실전 압축 근육이야, 하기는.
야, 이거, 아, 임채소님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달리시는 게. 야, 우리 장희병님 지금 낙오되기 일부 직전.
아예 뛰는 게 별로. 파이팅!
너무 운동을 안 하니까 체력이 떨어지니까.
야, 너는 운동 안 해도 딱 왔다 갔다 들고 다니면.
아니요, 그거랑 또 달라. 그래서 어, 가게에서 틈나면 와, 저거 저것 때문에 많이 주나?
우리 장희병.
아, 요 정도면 어떻습니까? 임채소님.
나쁘지 않습니다.
아, 지금.
역시 채소를 많이 먹어야 체력이 좋아진다는 게.
아,
야, 빨리 장희병 멀리 있는 모습 보여줘야 돼. 그래야지 이게.
예, 아, 저 줌이 안 당겨질 거, 아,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, 지금.
아, 사라져버렸다.
시야에서 사라졌는데, 조금 기다려줘야 될 것 같은데, 안, 여기서 멈춰버리면은 또 힘들거든요.
그러니까 우리, 그러니까 천천히 뛰어.
우리,
<clears throat> 양파하고
아, 근데 우리 장희병.
너, 또,
양배추를 많이 먹으면 체력이 좋아져요.
아, 양파하고 양배추요. 아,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. 혈액순환이 좋아서.
근데 나도 양배추 먹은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?
나 양배추 많이 먹어.
아, 그래?
그냥 가게 가면 이렇게 까진 거 있으면 막 집어, 막 집어다가 막 그냥 씹어 먹어.
아, 생으로요?
속, 양배추.
양상추 아니고 양배추?
속 쓰릴 때 최고.
오,
속 쓰릴 때 그거 먹으면 바로 내려가.
유익한 정보도 알려주십니다.
음, 좋습니다.
예.
양배추 즙을 꼭 드십시오, 여러분.
양배추. 좋은 건 알지만 항상 안 해먹죠.
<laughs>
다들.
그러게,
보내는 게 쉬운 게 아니라서 귀찮잖아. 양배추 사다가 처음에 양배추만 내서 먹으면 좀 비려.
음,
양배추에 특유의 비린내가 있어가지고 뭐 사과랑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데 음료수처럼.
예. 양배추 사과.
양배추하고 사과, 양배추 이십 킬로그램,
오, 양, 야, 양배추 사과 맛있어.
어.
양배추 이십 킬로그램, 사과 십 킬로그램, 파지, 사과 파지 같은 거 사, 저렴하게 사가지고, 응.
아, 그게 뭐, 아, 파지 못 쓰는 거.
한 솥에 삼십 킬로그램 들어가니까 딱.
어차피 짜면 다 나오니까요.
그런 거야.
야, 근데 벌써 이 킬로미터 가까이 뛰었어.
아무것도 아니죠.
그럼.
그래서 다 타격이 없어, 내가 봤을 때.
아무것도 아니야, 진짜. 심지어 너 이야기도 하면서 개 뛰고 있는 거야.
이거 타격감 제로 완전히 심지 잘, 엄청 잘하시네.
재밌어.
예.
아, 역시 실전 압축공이라 틀리다.
이렇게 땀 흘리면 너무 좋아.
이번에는 저희가 초빙했지만은 다음에는 한번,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오, 오경감님?
가야죠.
예.
형 와주세요.
십 킬로미터.
다음에는 한번 가는 걸로 해가지고.
십 킬로미터를 한번 가시죠.
예. 우리 장희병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페이스를 많이 늦췄거든요? 보이나?
저기 보인다.
아, 잘 오고 있습니다. 일단 오면 오케이.
빨리 뛰어서 빨리.
근데 편히 너랑 있잖아.
야, 이게 나란히 가는 호랑 형제들. 아, 참 보기 좋습니다.
한명 떨어졌어.
이 우정 언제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맞아.
삼 년, 삼 년 뒤에 없을 수도 있어.
잠시만요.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지금 억양으로서는 둘이 그렇게 친한 것 같지 않거든요. <laughs> 맞죠?
한 이 년, 이 년 뒤에 안 만나고 있을 수도 있어.
<laughs> 막 그렇게 친한 것 같진 않은데, 하여튼.
아니야, 우리 고등학교 때 같이 놀기도 하고 막 그랬어.
우리 골, 내가, 나랑, 나 처음 골프 칠 때, 승리랑 나랑 미친 듯이 치고 다녔지.
지금 우리, 우리의 우정을 지금
아,
어.
음해하고 있는 거야.
아, 아, 죄송합니다, 저는.
한 삼 년간을 그래 치고 다녔, 이, 삼 년간은.
아, 초창기 멤버셨구나, 예.
우리 고등학교 때도 하기,
아니, 이 모임도 전에.
아, 하기 전에 그냥 개인적으로.
어, 몇 명 있었어요, 이 골프 치는 무리가. 다 떨어져 나가고 우리 둘만 쳤어, 계속.
어. 근데 되게 빨리 치셨네요, 그렇게, 그렇게 치면.
근데 빨리 쳤는데 실력은 그만큼 안 늘었지. 야는 많이 좀 늘었고.
우리가 하다가 말았고 그래.
응.
원래 하기가, 원래 제일, 제일 잘 쳤어, 처음이랑 다. 내가 중간에 터졌어.
터진 게 아니라 이제 기능이 만나면서 다 모든 걸 리셋 되면서 내 거기 또 아이.
돌아갈 준비를 벌써 하시네.
이게 들어갈 준비하고 있어. 저 왼쪽 저거 저 저 저 가고 있어.
예.
계속 가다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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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
마중 나왔다, 마중.
일로 와야 돼. 아니, 하도 페이스 늦게 떨치다가 안 오니까. 아니.
하기가 너랑 같이 이렇게 같이 가고 싶다고.
예.
천진디.
뒤로 돌아가, 다시.
네네네네.
아, 저기 다리까지만 찍고 오게.
저 다리만 찍고 오게.
아, 바로 앞에.
금방이야.
그래도 많이 달렸네.
고, 고.
뭐야?
아, 다리까지 찍어도.
돌아가는 거 아니었어? 아니, 니가 하기가 너랑 같이 찍고 싶대. 니가 안 온게.
예. 달려, 달려, 달려.
아니야, 나 원래 이런 페이스야, 항상.
넷이서 뛰자 이 말이야. 어?
혼자 뛰는.
아, 그래?
어.
아니요. 너 이거 오늘은 너 의욕 일부러 천천히 뛰고 있어.
할 수 있어. 하긴 체력도 좋은데 생각보다.
어.
하긴 실전 압축 근육 이 채소라니까.
어, 역시 채소군이요.
<laughs> 역시 채소. 뽀빠이는 못 이겨.
뽀빠이, 뽀빠이, 뽀빠이. 야, 근데 하기는 십 킬로미터 그냥 이 속도로 뛰겠다. 난, 나는 십 킬로미터 못 뛰어, 절대 나는.
어, 뛸 수 있겠다. 나 못 뛰어. 오 킬로미터 뛰고, 진짜 오 킬로미터 더 뛰었어. 어, 저기 만평 넘어서 가보냐. 올 때 뒤진 줄 알았어.
아, 넘어서 갔어요, 넘어서?
넘었어.
안 넘었어, 많더라.
찍고 안 가고.
넘었어!
안 넘었어.
오면
아, 또 이상한 냄새 나네, 또.
꼭 여기 넘어가면서 또 피더라.
네. 앞에까지만, 지금 앞에까지만.
여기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여기서 저 다리로 건너게. 다리로 건너게, 다리로.
이거? 아니, 아니.
구라지.
몰라, 다 믿고 있네.
응. 아직 운동이 안 됐어, 나는.
그니까.
땀은 엄청나네, 그래도.
아, 근데 무조건 안 쉬고 오 킬로미터 이상 뛰어야 돼. 그래야 돼. 조금 운동해야 돼.
아, 날파리 대박. 완전히 백 퍼센트 내 힘으로 뛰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대회 때만 뛰거나. 파이팅!
해야 돼.
사기꾼 믿고 시작했잖아.
아, 더 갈라다가 지금 마음이 다 약해져가지고 다시 왔습니다.
나 진짜 중간에 갈라 했어.
아.
우리 너 가득 다 먹는 줄 알았어.
좀만, 좀만 더 가면 갈라 했어.
아,
야, 금방 또 돌아가.
이게.
금방 가버려 또. 그죠? 금방.
아, 뭐 금방 가.
아, <laughs> 금방 가.
금방 가지. 여기까지 사 킬로미터야.
오케이.
가면 팔 킬로미터야.
팔일오, 아유, 팔일오 얼마 안 남았잖아요. 팔일오 해야지.
어, 어, 광복절인데.
안 해!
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건데.
광복절날 태극기 하나 메고 뛰자, 우리.
예.
안 해, 안 해, 안 해.
팔일오 해야지.
너들이나 해.
예.
난 안 해.
야, 이런 매국노를 봤나. 큰일 났습니다.
아, 나.
야, 팔일오를 무시하는 여기 장무사가.
태안이, 태안이 광복절에 일본 놀러 갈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 진짜요? 어.
설마, 진짜냐?
뭔 소리야. 베트남에 있는데.
어쩐지, 어쩐지 처음에, 저 뭐냐, 미신노더라, 다. 장비가.
아, 참 일본 좋아하지.
아, 그래요?
야구도.
<laughs> 아, 일본파였구나.
원래 딱 왕복으로 이 정도만 딱 뛰어야 되는데.
이게 뭐 약간 그 절충 아니야. 국장은 이렇게 뛰면 운동이 안 되니까 그 최대한 너하고 절충한 거야.
본인이 먼저 출발을 해.
절충한 거야.
<laughs> 아, 내 핑계 댄다, 갑자기.
중간에서 만나.
<laughs>
그래. 하기가 그 뛰고 싶다고 안 했어.
아니, 쌩쌩이로 완전히.
아, 뛰어야지. 야, 내가 보기엔 이 채소가 제일 잘 뛰어.
완전 쌩쌩이. 아, 짱이야.
채소, 채소. 채소의 힘이지. 우리 채소가 제일 잘 뛴다니까 진짜로.
진짜 짱이야, 진짜.
꾸준히 줄넘기를 했던 게 효과가 있는 거야. 아, 운동을 따로 했어요.
유산, 유산소를 하셨구나.
어, 줄넘기, 줄넘기 계속해. 어, 줄넘기. 이 운동 마감 시간에 어차피 땀 흘린 거 줄넘기 한 이십 분 정도? 딱 하고 있어.
아, 그거 쉽지 않은데, 이십, 이십 분 정도도.
그지.
뭐 장구사한테 분발해야
이게 체력이 떨어지면 모든 게 하기가 싫어지더라고.
일 못해. 그래, 일 못해.
음.
의욕이, 의욕이 떨어지고 이 체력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면 매사에 좀 적극적으로 할 수도 있고 내 기분도 많이 좋아지더라고.
맞아. 그래. 이상 최소의 말씀이었습니다.
아, 이건 맞는 말입니다, 근데.
맞아.
체력이 진짜 좋아요, 체력이.
우리 장구사가 내일 베트남 가는데.
아, 나 무리하면 안 돼. 무리하지 말라 했단 말이야, 와이프가.
아, 그래?
비행기에서 쉬면 돼, 또.
야, 이거 이게 뭔 무리야.
비행기 쉬고, 가고 또 마사지 받으면 되잖아.
난 무리야.
마사지 하루 종일 받고 있던데.
네, 하루 종일.
그래갖고 선물을 못 사갔더라?
<laughs> 십이 년째 일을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으시다고?
어, 없어.
와.
아파도 그때 나는 통깁스하고도 일을 했거든.
그, 근데 그, 일하라고 해요.
어? 이게 내가 빠지면, 이게 그게 아니라 이게 구조가 내가 빠지면 다 힘들어.
예. 아, 시스템이.
너무 다 너무 힘들어져.
어, 어. 너무 많은 걸 하시구만, 그러면. 혼자서.
그런 건 아닌데 나 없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원래 시장이 난 구조 자체가 한 사람이 빠지면 그 사람 목을 누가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바빠.
음, 대타가 아예 없다.
대타 인원을 구해나왔구만.
예.
대타가 없어. 근데 그 일을 누가 할 것이오?
어?
그 일을 누가 할 것이오?
안 돼요, 형. 그러다 쓰러지면 어쩔라 그래요.
그래.
근데 이것도 이제 이골라서 처음에는 진짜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이게 내일이라고 생각 안 했을 때 너무 힘들고 짜증나는데, 근데 나중에는 내일이니까 내가 해야지 어, 그렇게 생각하고 난 뒤로는 뭔 일 있으면 내가 나올게요? 뭐 그게 먼저 되고.
아.
마인드가 좀 중요한 것 같아 확실히.
맞는 거.
너무 쓰지 마세요, 형. 나중에 아파요, 그러다가.
이제 다 썩은 것 같아서 <laughs> 그만 쓰고
<laughs>
회사에서 주말에 나오라 하면은
싶은데.
예.
못 나와요. 바로.
형, 그 정도 했으면은 비 온 날 되면 아플 건데, 어디가?
어, 나는 이게 이거 그때 발 부러졌던 것 때문에
착신 쓰시지.
예.
비가 오기 전에 오른쪽 다리가 내려앉는 것 같아.
그, 그게, 그게 된다, 그런다니까?
어.
꼭 아픈 데가 그래.
진짜 신기하더라고. 딱 그 아픈 뒤로 그렇게 딱, 그게 딱 되더라고. 너무 애려가지고 막 이게 막 치고 있어, 주먹으로 허벅지를.
아, 대단하십니다. 대한민국 아버지 화이팅입니다. 대한민국 삼십 대 아버지들.
최소 우리 사십 대.
정말, 이제 곧 사십 대 되지만은, 아직 안 됐으니까.
사십 대.
아직 윤석열 씨 나이로 아직 우리가 어려.
그죠?
내년까지도 삼십 대요.
네, 그런다 치고, 이제, 어쨌든, 와, 대단해, 대단해, 대단해.
이거
자기 몸을 녹여가면서 산다는 게 자영업이 얼마나 힘든 건지 아시죠? 쉽게 덤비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러다 죽는 수가 있습니다.
공수나 피스.
봉선화 페이스. 나는 하지만 여기까지만 해야지.
나 버리고
자, 장부사관님, 제가 친구들, 제가 친구들 데리고 왔습니다.
버리고 가십시오.
여기.
저를 버리고 가세요.
으,
갑시다.
아니, 저를 버리고 가세요.
역시
괜찮아요.
아, 우리는
오 킬로미터 이상은 걷습니다.
best friend를 넘어서 포베프, forever best friend.
우리는
와,
아니야, 오 킬로미터 이상이면 이제 걸, 걸어야 됩니다.
역시 포베프, 포베프.
할 수 있어.
어쩌불구만.
아, 저
우리 월곡초, 아니 월곡초인가요?
우리 없어, 없어.
월곡초의 아름다움.
육 학년 사반 장세환.
타기 월곡초냐?
아니 나는 광산, 아니 아니 나는 하남 중앙초.
아, 하남중앙초였어요. 어쨌든 하남팸, 하남팸이네, 하남팸.
광산 옆에.
야, 니가 소개시켜주네.
그냥 지나가세요, 그냥. 화이팅!
아,
화이팅, 화이팅! 장부사관 화이팅!
아, 이미 나, 나 체력 다 했어.
할 수 있어.
아니야, 나.
자, 이래서 골프 치겠습니까?
아, 골프는 집중입니다.
화이팅, 화이팅! 다 왔어, 다 와.
뭘 다!
<laughs>
한참 멀을 거야.
어딜나무?
네.
내가 옛날에
여기 여기 가고 왔구나.
여기 지나서.
내가 마년 만연산에서 그랬어. 만연산에서.
그래서
기억을 잃어버더라고 뛰면서. 처음 와보는
이제 이쪽에서
이거가 해결 진짜.
놀 줄 알았는데,
그래서 딱 따라오고 있었구만.
뛰어왔어.
뛰어왔구만.
아,
보통이 아니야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 진짜, 아니 막 안 올 줄 알고
나 이제 이제 돌아갈 거야.
난 지쳤어.
걷자 했거든, 기다리자고. 근데 와, 바로 따라왔네 뒤에.
뛰었어. 뛰었어.
잘했어.
그니까
근데 이렇게 늘려야 돼. 늘리면 늘어지.
스포츠가 역시 너무 좋았어, 좋아.
한 시간, 한 시간 전에 딱.
아직 좀 더 남았으니까 이제 좀 다시 뛰시죠.
음, 여기 여기서 안 뛰어도 돼.
안 뛰어요?
그만 뛰어.
안 뛰어요? 왜?
안 뛰어.
뛰어야 재밌지. 뛰지 않겠답니다. 아쉽네요. 자, 이쪽 다 쓰십시오. 일렬로. 카메라 안 들어와. 붙어, 붙어, 붙어. 딱 붙어. 여기 동그랗게 써, 동그랗게.
여기?
더 가까이, 더 가까이. 더 가까이 와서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파이팅!
됐습니다.
파이팅하고 끝냈잖아.
아, 오경감님이 사셨습니다. 오경감님 쏘는 이 퍼센트 파워에이드. 아유, 잘 먹겠습니다.
아,
아, 비가 딱 이게
아, 그거 아주 기가
야, 집에서 씻고 올 거야?
알마, 알맞게 또 비가 오네.
막히네.
딱 끝난 거 알고. 아, 다
이거 뭐다?
집에서 씻고 올게, 나.
운치 있네요.
어디 있어? 어디 있나?
마무리 짓겠습니다. 국빵이
파이팅!
파이팅!